네, 내일장 빨간펜 시간입니다. 수요일 김동현 전문가 함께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몇 주째 이 시간에 낙폭과대주에 대해서 좀 여러 번 얘기를 해드렸던 것 같거든요.
네.
오늘도 계속 연속성 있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반등 한계치 어느 정도로 보고 계세요?
반등 한계치 별로 신경 안 써도 된다고 봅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기를 낙폭과대주들 지금 월등한 가격 메리트가 발생되어 있다. 그리고 valuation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valuation 매력이라는 것이 당장의 효과는 나오지 않지만 시간을 지나고 봤을 때 반드시 valuation 매력은 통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valuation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와 있느냐를 따져보면 사실 제가 볼 때는 지하실 갔다가 이제 로비층 정도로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지난 불과 2주 전 정도까지만 해도 너무 지나치게 쌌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재정절벽이라는 이런 우려감 때문에 과도하게 싸져 있었던 상황이고, 아, 이게 우려할 수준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인지하면서 제자리를 찾아온 수준이지 비싸진 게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 valuation 매력이 있는 낙폭과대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수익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 별로 없을 겁니다.
네.
많이 물려 있다가 더 물렸던 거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 이만큼 올라왔다고 해서 밑에서 20%, 30% 올라왔다고 팔 가격은 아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낙폭과대주는 지금 좀 길게 가셔도 되는 위치. 산업재 섹터의 성장 스토리 역시도 중국의 긴축이 풀리고 유럽 문제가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수면 아래로 가라앉게 되고 재정절벽 문제 해소가 되면 이제 성장 스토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 다 경기 민감주니까 전 더 가져가셔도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경기 민감주 지금도 비싼 가격이 아니다. 지금 계속해서 상승 가능하다 쪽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좀 긴 호흡에서 바라보자 이 부분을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내일 뭐 중요한 일정들이 국내외적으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어떻게 좀 대책을 세워봐야 될지요. 세 가지 포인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코스피의 1940포인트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잠시 후에 좀 설명을 들어보겠고요. 두 번째는 글로벌 유동성입니다. 세 번째는 화학주 반등의 연속성에 대해서 짚어주고 있습니다. 네, 전문가님 1940포인트가 가지는 의미가 어떤 건가요?
네, 제가 계속 그동안 시장이 지수와 종목이 좀 다르다 말씀드렸는데 지수가 어느 기준을 지켜야 되는지 일단 점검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시장이 지금 1860대 정도에서 100포인트 이상 올라왔어요. 보통 많은 분석가들도 그렇고 개인 투자자분들도 실수를 하는 이유가 올라올 때는 보통 저항선을 자꾸 얘기합니다. 시장이 올라오니까 어디가 저항이다, 어디가 저항이다 하면서 자꾸 팔게 만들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주식을 하는 방법론적으로 봤을 때 올라올 때는 어디가 지지선인지를 봐야 됩니다. 거기가 깨지지 않으면 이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전제하고 매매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원래 상하방이 확률이 반반이라고 봤을 때 지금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느냐를 따지고 보면 지금 위쪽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위쪽으로 가는 흐름이 지켜지느냐 아니냐의 기준을 보는 거지, 가로막히는 것은 원래 뚫기 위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뭐 1970들 다들 부담스럽다고 얘기했는데 불과 얼마 전까지 1940선 저항 얘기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런 자리들은 넘어서 버리면 지지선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의미 있는 지지 라인이 지수 기준으로는 1940입니다. 일단 종목이랑은 물론 좀 다르지만 지수가 1940이다라는 것은 최근에 보면은 오히려 종목들이 지수보다 훨씬 많이 올라왔죠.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지수보다 종목들이 훨씬 많이 떨어졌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종목들이 지수보다 떨어졌던 이유도 시장보다는 종목에 대한 어떤 위태로움 혹은 경계감들이 좀 강했어요.
네.
그러면 반대로 얘기해서 지금 경계감이 해제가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디까지가 이 경계감을 다시 유발시키지 않느냐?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 라인이 1940 정도인 것 같습니다. 기술적인 어떤 중요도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일봉, 위쪽이 일봉이고 아래쪽이 월봉인데요. 일봉상으로 보면은 지금 60일선이 횡보하고 있거든요. 그 라인이 지금 1940이고요. 이 흐름이면은 21선이 밑에서 올라와가지고 한 다음 주 정도는 골든크로스가 날 겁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중기선이 횡보 중에서 단기선이 밑에서 치고 올라와 버리면 이 정배열은 아주 좋은 구조가 됩니다. 그 정도 라인이 깨지지 않는다라는 건 중기 라인이 정배열이 들어간다는 얘기고, 그렇게 된다면 시장은 별로 걱정하지 않을 겁니다. 한 30포인트 빠진다고 해서 다시 꺾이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조정 혹은 기간 조정 이런 식으로 예상이 된다면 종목들은 그 속에서 큰 충격 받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렇다면 오히려 저점 매수도 가능한 것이고, 가지고 계신 분들 그 정도 무너지지 않는다면 조정을 좀 버티고 가도 되는 이런 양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월봉도 아래 보시면은 지금 사실 저는 그 내년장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이고 있는 상황인데 2년 조정입니다.
네.
사실 지금 시장이 2년간 이 수렴 박스에 갇혀가지고 있는데, 이 2년간의 조정 프레임은 유럽 재정 문제였고 미국의 재정 문제로 인해서 작년 8월 달부터 아래쪽으로 강하게 하락 발생이 됐는데 이것들이 지금 해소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만약 악재가 없다면 지금 방향이 어디냐, 우상향입니다. 지표가 다 좋아지고 있으니까 중국도 바닥 터닝이 나오고 있고, 그렇다면은 시장이 상승장으로의 전개 가능성을 지금 분명히 볼 수 있는 과정이고, 월봉도 지금 그런 양상들을 좀 띄고 있어요.
네.
월봉 역시도 5개월선과 현재 위치에서 20개월선이 골든크로스가 지금 나오고 있는 과정인데 그 포인트도 지금 1940입니다. 그럼 이 라인이 최소한 한 35포인트 정도까지는 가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30포인트 잠깐 갔다가도 45면 괜찮은 건데, 구조적으로 이 라인대가 어떻게 움직이냐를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신다면 어쩌면은 제가 볼 때는 이번 11월 조정이 좀 마지막 조정이었을 수도 있다라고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이번에 잘 지킨다라면은 2000 안착 과정으로까지 다시 한번 전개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봅니다.
네. 네.
그것은 종목들 또한 중기 3단 하락의 바닥 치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그러니까 잠재적인 매물들이 적다는 거예요.
네.
밑에서 이미 털릴 분들은 다 털려 나간 거고, 그리고 경계감들은 아래쪽에서 가격을 충분히 소화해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뭐 실적 안 좋다 이런 거 가지고 빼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 봤을 때 1940 라인 자체가 뭐 12월뿐만이 아니라 내년 연초까지도 좀 중요한 지지선으로 역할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무너지지 않는다면 추세 상승 쪽으로 갈 거다는 지금 시각이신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선만 흔들리지 않는다면은 1974에서 약간 좀 밀리면서 흔들림이 있더라도 건전한 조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입니다. 글로벌 유동성, 유동성이 풍부하다라는 측면에서 좀 보고 계신 건가요?
네, 이것은 이게 주식 유동성 관점에서의 접근인데요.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한국 시장에서 외국인들 동향은 뭐 달러 움직임이 가장 큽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에서의 그 시가총액의 등락에 따른 외국인의 손익보다도 사실은 환율이 움직여버리면 전체 capa가 다 같이 손익이 발생이 되고, 그리고 직접적인 이런 그 상품 투자나 주식에 대한 유가증권 투자가 아니라 실물 투자에 들어온 부동산과 관련한 것까지도 모든 그 글로벌 유동성이 이머징 마켓인 한국에 들어와 있는 그 자산의 가치 등락에 연동이 되기 때문에 달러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 달러의 움직임이 제가 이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US 달러 인덱스가 유럽 재정 위기가 발생되면서 달러가 많이 올라갔었어요. 유로화가 너무 싸지다 보니까.
네.
근데 그것이 지금 해소가 돼준다라면은 유로화와 달러화의 가치 괴리가 다시 발생된다. 즉 예를 들어서 유로화가 다시 안정을 보이고 달러화는 지금 돈을 너무 풀어놨기 때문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그리고 돈 더 푼다고 하고, 그렇게 되면은 다시 달러가 약세가 발생이 되면 당연히 이머징 통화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은 외국인들의 매수 기조, 사실상 지난 7월달 이후에 올라올 때 외국인 엄청나게 샀습니다.
네.
잠시 쉬었는데 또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내년도 이후 장세를 비관적으로 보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 유동성 시장에 사실은 일부 전문가들이 유동성 장세, 유동성 장세 얘기한 게 지금 한 2년 됐어요.
네.
그게 이제 실질적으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위치에 임박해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계속 주시하시면서, 만약 US 달러 인덱스가 지금은 좀 하향 중입니다. 데드 크로스 나와 있고, US 달러 인덱스가 한 79, 78 이하로 떨어진다라면은 거의 확실시 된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돈이 만약에 뭐 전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또다시 미국 채권 쪽으로 들어간다거나 그렇다면 문제가 되겠지만, 최근에 보면은 오른쪽 그림이 미국 국채 금리인데 미국 국채 금리가 올라가고 있다는 건 채권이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서도 지금 보면 채권 쪽에서 돈이 빠져가지고 증시로 들어가는 양상이고, 그렇다고 금 가격이 좋거나 유가가 좋지도 않습니다. 상품 쪽으로도 돈이 지금 많이 안 들어가요. 그럼 들어올 쪽은 이 유가증권 시장밖에 없다고 저는 보고, 그 부분이 달러 움직임에 따라서 비달러 자산인 한국 쪽의 주식에 대한 메리트가 더 강해질 수 있다. 이렇게 일단 보여지고, 이런 부분들이 지금은 일단 제가 볼 때는 좀 진행 중인 것 같고요. 완벽하게 확인되기 위해서는 제가 볼 때는 미국의 10년물 채권 금리가 한 1.8%대 이상 올라간다면 거의 확실해지는 것 같고, US 달러 인덱스가 한 79 깨지면 이 역시 거의 확실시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들이 아직은 US 달러 인덱스가 현재 위치는 한 80 수준이 되고요. 그리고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한 1.65% 정도 되니까 아직은 좀 더 확인할 포인트는 남아있지만 흐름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유동성 이제 효과가 본격적으로 주식시장에 발현이 되는가 그 임박 시점이 왔다고 보고 있는데요. 조금 더 체크를 해보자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학주의 연속성을 세 번째로 짚어주셨는데 낙폭과대주 가운데서도 이 화학주의 연속성을 봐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네, 제가 지난번에도 계속 중간중간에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지금 시장이 그 리스크 요인을 제외하면은 당연히 본질인 경기로 판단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런데 그 경기 민감주라고 하면은 사실은 IT주도 경기 민감주가 되고요. 많이 있는데, 그런데 지금 현재 그 글로벌 경기 구조는 전 세계적으로 침체해 있다가 살아나느냐 마느냐의 구조에 있기 때문에 가장 민감한 거는 기초화학입니다. 뭐 제가 가끔 뭐 우스갯소리로 신발 밑창부터 안경까지 화학재가 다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우리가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화학수는 거의 필수 소비 소재 산업이기 때문에 이 소비재를 바로 이게 직접적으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 downstream이 소비재로 가지고 있는 기초화학주들. 그래서 최근에 금호석유나 호남석유가 월등히 강한 거예요.
많이 오르죠? 네.
그쪽이 downstream이 바로 소비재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의 주가가 사실 한 2년간 시장보다 약했어요. 근데 그림을 잠깐 보시면 제일 위가 코스피고 그 다음이 화학이고 아래가 전기전자입니다. 그러니까 화학주들이 사실은 시장 수익률에 뒤처졌던 게 한 2년 됩니다. 그런데 지금 12월 지금 들어서면서 보시다시피 시장보다 더 먼저 2년 추세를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부분은 화학주들의 최근 움직임이 단기적인 반등이 아니라 어찌 보면 아주 큰 변화의 양상까지도 전개될 수가 있기 때문에 화학주가 강하다는 것은 경기에 대한 자신감이거든요. 경기에 대한 자신감이 가장 지표가 되는 화학업종이 강하다면 다른 쪽도 별로 겁낼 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화학주를 못 잡았네라고 아쉬워할 게 아니라 화학주 강하네, 시장 괜찮네 라는 방정식까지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 부분이 지속적으로 오히려 반등주가 아니라 주도주까지도 갈 수 있다는 점을 한번 계속 체크해 보셔야 되고, 아래쪽 전기전자를 같이 보여드린 이유는 화학주는 죽었다 살아나지만 전기전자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크호스로 화학주가 될 수는 있지만 이미 다크호스가 아니라 이미 달리고 있는 말은 아직도 전기전자.
그렇죠. 네. 네.
근데 이 전기전자 안타까운 부분은 전기전자의 차트가 삼성전자 차트와만 일치가 딱 된다는 점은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나머지 전기전자 섹터가 삼성전자를 좀 못 따라간다는 아쉬움은 있지만 어차피 업종 섹터가 강하다면 기존 주도주군들도 조정 시 매수 관점 혹은 보유 관점 계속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일장 좀 전략 좀 세워주세요. 어떤 업종을 좀 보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 FOMC도 있고 그리고 재정절벽에 관련 얘기가 나올 텐데 단기적으로는 아직은 낙폭주나 덜 오른 민감주 쪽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은 지금 시장이 많이 올라온 이유가 FOMC 기대감도 있지만 재정절벽 해소 기대감이 더 큽니다.
그렇죠. 네.
이 두 가지가 거의 비슷한 요소거든요. 유동성 완화 혹은 더불어서 안전선호 현상의 약화라면은 위험하다고 해서 회피했던 낙폭주들이 더 올라간다는 거고, 지금 프레임 자체가 그쪽에서 해소가 되면 IT가 움직이기보다는 이쪽이 움직이는 이 틀이 형성이 돼 있어요.
네.
그러면 당장에 호재가 나오더라도 튀어줄 쪽은 그쪽이란 얘기니까 공략도 당분간은 그쪽을 유지하시는 게 맞고요. 이것이 호재가 오히려 발표가 돼버린다라면은 이후에 변동성은 오히려 회피하는 쪽은 IT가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한 템포 늦게 본다면 IT가 맞고 즉시 본다면 여전히 낙폭과대 쪽이기 때문에 덜 오른 낙폭과대 경기 민감주 이런 종목들이 현재 추가 반등 시세를 좀 더 기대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경기 민감주의 순환매가 계속 안에서 좀 돌 거다 보시는 것 같아요.
네.
덜 오른 쪽 어디라고 보세요?
기계업종이 좀 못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두산인프라코어를 오늘 좀 공략주로 말씀드리려는데요. 사실 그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중국주라고 일컬어집니다만, 많은 분들이 밥캣이라고 알고 계신 DII 그 두산인프라코어의 자회사인 이 굴삭기 회사 밥캣, 구밥캣이라고 하면 아마 다들 더 이해를 잘 하실 겁니다.
그렇죠. 네.
turnaround가 지금 발생되고 있는 것으로 다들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미국의 주택시장이 지금 분명히 회복 지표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따른 주가의 눌림이 좀 해소될 것이 기대되고, 더불어서 영구채 얘기도 이제 거의 일단락이 되는 것 같아요. 거기에 따른 불확실, 영구채가 부채로 잡혀버리면 부채가 2조가 늘어나는 거니까 좀 부담이었는데 이 부분들도 거의 이제 이건 자본 쪽으로, 두산인프라만 자본 쪽으로 잡아주고 앞으로 영구채는 부채가 될 수 있다, 이런 쪽으로 가닥이 잡히는 것 같아서 리스크 요인도 좀 해소가 된 것 같아서 가격 메리트와 수급도 최근에 보면 좀 풀리는 것 같습니다.
네.
매수가 16,850원 오늘 종가권 정도 말씀드리겠고요. 목표 가격대는 싸다는 관점이에요. 저는 두산인프라코어가 앞에 일자가 붙어 있는 게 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여전히 너무 싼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목표가가 한 2만 원 정도 드리겠고요. 손절 가격대는 이 구조에서 이 시장, 이 시황의 이 구조에서 15,000원 다시 깬다는 건 좀 우습고 그런 뭔가 문제가 있나 싶은 걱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15,000원 손절가로 조금 손절과 수익폭 자체가 조금 높은 하이 리턴 관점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네. 기간도 좀 여유 잡을까요?
뭐 사실 한 방 있는 <laughs> 종목이라서 목표가 달성을 시작한다면 그렇게 길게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가면 또 금방 갈 만한 종목으로 보고 계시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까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김동현 전문가와 함께 내일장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세요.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슬초.